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미니민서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책상 소개를 할 건데요. 일단 스카이미니가 신청을 해 주었고요. 여기다가 제가 신청 친구나 그런 거 신청한 거를 적어 놓는 애고요. 이렇게. 네, 스카이미니가 책상 소개 전체 샷까지 해줬고요. 네, 체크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책상 소개를 할 때에는 어, 좀 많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. 그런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이제부터 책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와 이아코 화이트 수지 점토, 어, 거치대, 그 다음에 이거는 제 출처인 수제 눈가루, 이건 물풀 그릇. 제가 이거 소개해드린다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소개를 못해드려서 죄송하고요. 이건 스카이미니의 액상 실리콘으로 뜬 거. 여기 안에는 양배추 샐러드가 있고요. 이거 제 출처예요. 네, 안에는 알다시피 이렇게 양배추 샐러드가 있고요. 제 출처예요. 그 다음 뒤에는 폼클레이, 이쑤시개, 수제 튀김가루, 연필깎이, 물, 버터 표현제와 샐러드 파우더, 목공풀 레진. 여기는 도구들, 여기는 볼펜이나 연필 샤프. 여기에는 뭐 생크림하고 단면칼, 도르코칼, 여기는 지점토와 천사점토, 아래는 수제 콜드 포르세레인 점토와 모데나, 모데나 소프트 하티가 있어요. 다음 뒤에는 메모지, 뭐 작은 종이컵 그런 거. 다음 이거는 매듭공이에요. 다음에 이건 노른자, 아래는 수채화 물감, 이거는 친구가 준 지우개, 이거는 뭐 소다, 휘핑크림, 팔찌, 바니쉬, 리스, 뭐 오드락 본드, 뒤에는 케이크판, 이거는 섞을 거, 섞을 거, 이거는 섞을 판, 이거. 그 다음에 이거는 미니어처하고 관련이 없는 거고, 세 번, 아, 두 번째 칸에는 제가 다 받은 것들. 그 다음에 뒤에는 루퍼하고 뭐 집게 같은 거 있는데 제가 진짜 다 받은 거예요. 친구들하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생모래, 만능본드, 물풀, 목공풀, 그다음에 테이프심 되게 많고, 이거는 미사사나 그런 거 좀 많고, 콜 그릇 친구가 준 것도 있어요.
그 다음에 그릇들은 제가 더 자세히 그릇 신청이 들어오면 소개해드릴 거고요. 이건 제 출처인 액체괴물. 그 다음에 이거는 자몽그릇 만들기, 제 출처인 수제 스노우 표현제, 그 다음에 오이 그릇 만들기입니다. 그 다음 뒤에는 메모지하고 아래는 짤주머니입니다. 스카이미니가 준 거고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다 소개를 했고요. 전체 샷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전체 샷이고요. 원래 옆에도 있는데 옆에는 좀 지저분해서 가릴 거고, 네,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그냥 컴퓨터하고 프린터, 마우스, 요, 여기가 미니어처 하는 공간이에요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